윌리엄 데이비스입니다. 옥시토신은 인간의 사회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옥시토신의 인상적인 생리효과에 관해서는 첫 번째 단서는 매사추세츠 공과대학에서 암 연구 중 수행한 일련의 동물 실험에서 나왔다. 연구팀은 고령의 동물 대상으로 락토바실러스 루테리를 주입했고 주입하지 않은 집단과 비교해서 다음과 같은 차이를 관찰했다. 털이 두꺼워지고 털 성장이 빨라졌다. 피부가 두꺼워지고 진피층 콜라겐이 증가했다. 피부 치유 속도가 빨랐다. 평생 날씬함을 유지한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 농도가 감소했다. 고령의 쥐에서 짝짓기 행동이 계속 나타났다. 다른 연구들에서 고령의 쥐에 주입된 락토바실러스 루테리균이나 옥시토신 역시 근육을 젊게 회복시켰고 노화하면서 손상된 면역력과 뼈 건강을 복구했다. 종합해보면 락토바실러스 루테리균이 없는 쥐는 늙고 뚱뚱해졌고 털이 빠졌고 근육과 뼈 밀도도 감소했으며 성의 흥미를 잃었고 면역계의 보호도 사라졌다. 락토바실러스 루테리균을 주입한 쥐는 날씬하고 털이 굵어졌으며 근육과 뼈 밀도, 면역력을 젊은 쥐 수준으로 유지했으며 성적으로도 적극적이었다. 이 쥐들은 죽을 때까지 젊음을 유지했다. 더 오래 살아있다는 뜻이 아니다. 사회보장연금을 받을 나이에 보행기에 의지해서 걸으면서 미국 은퇴자협회 잡지를 읽은 대신 훨씬 젊고 보이면서 날씬하며 사회적으로는 성적으로 적극적이라는 뜻이다. 사람들의 경험 역시 이 같은 현상을 뒷받침한다. 세균 수를 증폭한 락토바실러스 루테리 요구르트를 먹으면서 현대인의 마이크로바이옴에 락토바실러스 루테리를 복구하자는 나의 제안 이래로 실험 동물에서 확인한 효과가 실제로 많은 사람에게 재현되고 있다. 두꺼워진 피부, 옅어진 주름, 빨라진 치유 속도, 젊어진 근육과 근력, 성욕 증가 등이 그 효과다. 나아가 쥐는 우리에게 감정을 설명할 수가 없었지만 락토바실러스 루테리가 풍부한 요구르트를 섭취한 사람들은 깊은 숙면과 생생한 꿈, 식욕 감소, 낙관적 태도, 사회적인 불안감 감소 등 락토바실러스 루테리가 일으킨 옥시토신 분비 촉진의 효과로 보이는 효과들을 보고한다. 인간은 유익한 세균 종뿐만 아니라 두 얼굴을 가진 독특한 세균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도 잃어버리고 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위산 역류나 비만을 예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위궤양, 위십이지장 궤양과 암을 일으키게 한다. 호모사피엔스가 아프리카를 벗어났던 6만 년 전에 인류는 이 미생물을 얻었지만 지난 50년 동안 현대인에선 출현 빈도가 줄어들었다. 현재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지구인 50% 이상을 감염시켰다. 그러나 미국 같은 선진국에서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의 감염 비율이 약 15%까지 낮아졌는데 아마 락토바실러스 루테리와 비피도박테리움 인펀티스를 잃은 것과 같은 이유일 것이다. 오랫동안 위궤양과 십이지장 궤양의 원인은 스트레스, 산성 음식이 섭취라고 여겼다. 극단적으로 산성을 띠는 낮은 pH 덕분에 위에는 세균이 존재할 수 없다고 믿어왔다. 그러나 호주 의사 로빈 워렌과 베릴 마샬이 위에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를 박멸하면 궤양이 치료되면서 궤양은 감염 과정이고 특정 세균이 위에도 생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했다. 이 사실을 발견하기 전에는 항생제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를 박멸하지도 궤양 통증을 억누르려고 위산 억제제를 처방하지도 않았다. 당시에는 궤양에서 출혈이 일어나서 응급실에서 붉은 피를 토해내거나 분변에 부분적으로 소화된 검은 피가 섞여 나오는 환자들을 흔히 볼 수가 있었다. 위궤양과 십이지장 궤양, 감염 질병이라는 깨달음은 매우 강한 통찰력이었다. 그런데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궤양이나 출혈만 일으키는 것이 아니었다. 이 균은 뇌암, 췌장암, 담도암, 자가면역질환, 파킨슨병과 연관성이 있고 2형 당뇨병의 위험도 높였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박멸이 기존 약보다는 더 효과적으로 장미 증의 발진과 파킨슨병 장애를 완화한다는 사실이 입증됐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가 위에서 서식한 지 수년이 지나면 위산 생성 능력이 흔히 사라지곤 하는데 그 결과 소장세균 과증식이 나타날 가능성이 커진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를 박멸하면 다수의 질병을 예방할 수가 있다. 하지만 이 세균을 완벽히 제거하면 좋기만 할까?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인간 숙주와 복잡한 관계를 맺고 있다. 인간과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6만 년 동안 공존해왔고 서로에게 적응해왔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위산을 견딜 수가 있으며 대개 인간 면역 반응을 지나치게 자극하지도 않는다. 물론 앞에서 언급한 질병과 연관이 있지만 장점도 있다는 것이다. 항생제 남용을 비판하는 저명한 뉴욕대학교 미생물학자 마틴 블레이저가 인간의 건강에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가 미치는 영향을 세심하게 연구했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의 결핍과 천식 및 알레르기 빈도 증가 역시 상관관계가 있으며 체중 증가에도 영향이 있을 수 있다고 발표했다. 사람들은 되찾아야 할 미생물 목록이 길어지고 있지만 나는 이 목록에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를 추가하지 않는 것이 장기적으로 유리하다고 본다. 이 미생물 덕분에 줄어드는 질병보다 이 미생물이 일으키는 질병이 더 위험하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박멸은 소장세균 과증식과 장내세균 불균형에 맞서는 상쾌한 장 프로그램의 일부다. 기존에는 궤양을 진단한 후 이 미생물을 확인하고 박멸하는 식으로 치료했다. 그러나 궤양을 비롯한 증상이 일어나기 전에 천연 약제 치료법으로 직접 미생물의 존재를 확인하고 박멸할 수도 있다.